자, 그럼 아레나 연승 들어가겠습니다. 혹시 몰라서 오늘 플락을 갖다가 소개를 좀 하자면은 이렇게 나오네요. 블루스, 레오, 할, 실버, 테렌스 뭐 나름 잘 나와네요. 블루스 빼면은. 할 없었으면 어쩌면 포기할 뻔했어. 물론 우주대나무 숲이 나왔다가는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거기는 내가 할장인이라지만 그거는 어쩔 수 없이 인정을 해야 되겠는데 우주대나무 숲이 나오면은 할이 제일 쓰레기가 돼요. 어쩔 수 없어. 이것도 그냥 얘로 갖다가 별도로 처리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할로다가 다 처리하겠다고 욕심부리잖아요? 그러면 저기 중간에 있는 티엔티 박혀있는 저 오두막집 같은 구조물 있잖아요. 저기에 쯤엔가 가가지고서는 거기서 백팔십 도 턴해버리고 앉았을 거란 말이야. 오랜 경험으로 인한 직감입니다, 여러분. 물론 해외는 저보다 더 일찍 시작해가지고 더 고수이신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그래도 나도 나름 육 년차 짬바 있는 사람이에요. 나름 베테랑이야. 어제 나름 강의 영상 아닌 강의 영상까지도 찍어버린 그런 인간이라고. 안 그래? 응? 나 몰라? 나 앵그리 제갈량 몰라? 아, 모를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 지금 당장 나를 기억해, 예? 야, 이거 그냥 부담 없이 아레나 녹화하고 있는데도 시청자분 제법 많이 들어오는 거 봐라, 그죠? 그러면 시청자분들의 버프를 받아가지고 이 아레나, 이번 아레나 연승도 아주 스무스하게 조져주셔야겠죠? 그죠? 못 조지면 섭섭해요. 존나 섭섭합니다. 그치요? 어, 잠시만, 이거 되려나? 약간 좀 희한한 전략을 구사를 했거든요. 충격파로다가 혹시 띄워가지고 저 뒤쪽까지 공략을 할 수 있을까를 갖다가, 음, 근데 너무 커가지고 충격이 거기까지는 전달이 안 되는 것 같네요. 됐습니다. 뭐 어차피 두 배 넘게 이겼으니까. 닥터님 부대라면 사진 뭐죠? 맛있어 보이는데? 아, 그냥 뭐 별거 없어요.
예, 진짜 별거 없고요. 그냥 그 삼양라면 있죠. 삼양라면. 내가 나중에 느낌을 좀 받기로는 그게 그거거든요. 삼양라면이 애초에 부대찌개 느낌으로다가 끓인 라면이었대. 음, 아, 부대찌개물에다가 그런 거였는데 아까 전 불닭볶음면 먹었는데 어우야, 동준호님도 매운 거 잘 드시나 보네. 아, 참고로 저는 불닭볶음면 내지는 청양고추, 짬뽕 이거 급으로다가 매운 거를 잘 못 먹어요. 결론은 그냥 매운 거 잘 못 먹는다고요. 불닭볶음면도 사실은 못 먹어. 아무튼 그 부대라면 사진 말이죠. 어, 그냥 뭐 <laughs> 느낌 좀 봐가지고 궁극의 부대라면이랍시고 한번 끓여봤어요. 대신에 재료비가 존나게 많이 나갔지만 그냥 뭐 정말 별거 없어요. 햄 썰어놓고 소세지 썰어놓고. 참고로 소세지는 편의점 가도 있어요. 그 핫바 비스무리하게 꼬챙이에 꿰어져 있는 그거 있잖아요. 그걸로다가 조달을 하는 게 좀 더 경제적일 것 같아요. 물론 뭐 아무래도 꼬챙이로다가 끼워져 있어서 그런가 썰고 나면은 일부 소세지 조각에 구멍 뚫린 그런 감이 없잖아 있다든가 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그거랑 이거 도대체 어떤 분 아이디어를 갖다가 내가 알게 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부대찌개 끓일 때 볶음김치 넣어봤거든요. 마침 볶음김치 편의점에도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 넣어봤는데 존나 맛있더라고. 어. 아무튼 그 정도예요. 그냥 뭐 햄 소세지 김치, 햄 소세지 볶음김치 썰어넣고 그거를 갖다가 삼양라면으로다가 끓인 게 그게 전부예요. 대파 좀 많이 넣어가지고. 그래서 진짜 부대찌개 느낌 나게. 거기다가 마무리로다가 치즈 얹은 거 그게 전부입니다. 예, 그게 전부예요. 정말이지 별거 없죠? 별거 없는데 존나 맛있더라. 다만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애초에 국물도 이럴 줄 모르고 좀 적게 넣고 그냥 오백만 넣었어요. 표준치인 오백. 그거랑 사진 찍느라고 좀 많이 졌, 많이 시간을 끌어서 그런가 막상 먹으려고 보니까는 국물이 많이 없어 있더라고. 예, 국물이 많이 쫄았는지 그새 없어 있더라고요. 그게 딱 하나 살짝 좀 아쉬운 점이라면 아쉬울 수 있겠다. 뭐 그 정도예요. 예, 그 정도입니다. 이번에 콩 고질라하고 스카킹이 어디서 싸운가 봤더니 어디서 싸워요? 그러고 보니 안 그래도 내가 최근에 찾아봤, 아, 도시에서요? 와, 거의 뭐 제대로 된 대괴수물급이겠는데, 심지어 한쪽은 연합팀이고. 거기다가 얼마 전에는 내가 확인해보니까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 Epic Rap Battles of History, 그거 내 아주 재밌어가지고 즐겨본, 즐겨듣는 랩 배틀만 모아놓은 그거가 있는데, 아주 재밌는 랩 배틀, 역사상 진짜 개쩌는 랩 배틀 그거만 모아놓은 게 있는데, 거기에 얼마 전에 고질라 대 킹콩 맞짱이 떴더라고. 그것도 내가 찾은 시점에서는 그게 얼마 전에 찾긴 했는데 그 시점에서도 이미 한 달 전에 올라갔었대. 보니까는. 개재밌지 이미. 괴수물 겁나 좋아하는 분들은 그냥 뭐 game over지, game over. 죽어나는 거지. 죽어나고 환장하는 거지 그냥. 그죠? <clears throat> 찾아보니까 범죄도시 사가 전투력 max 대결 마석도 대 백창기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 아까 범죄도시는 아니었죠? 그 볼만하지는 않은 것 같다라고 한 게, 아 맞다. 그거는 댓글 어쩌고 저식이었지. 애초에 하기는 내가 뉴스에도 나온 거를 본 게 있어가지고 댓글 부대라든가 데, 댓글 공장, 뭐 댓글 알바, 어쨌든 댓글 모시기 이런 거에 대해서도 인식은 그렇게 썩 좋진 않거든요. 웬만한 대부분의 분들 다 그렇겠지만은 사실은 나도 그렇다고. 저기 중장비 씨 거기를 깎아가면은 좀 불안할 것 같아. 어우씨 벌써 배에서 밥 달라 그러네. 연승 빨리 좀 끝내야겠어요. 연승 빨리 끝내고 밥 먹으면서 영상 편집을 좀 하든가 해야지 이거. 어... 닥터님 심심하지 않게 퀴즈 한번 해볼까요? 예. 예, 예, 내보세요. 얼마든지요. 그래서 오늘 준비해오신 문제는 무엇이옵니까?
야, 그냥 이렇게 컨텐츠 건진다라는 느낌 말고 그냥 이번엔 마석도가 백창기랑 싸울 때 손에 장착한 것은 무엇일까요? 회칼은, 아 맞다, 회칼은 백창기가 장착을 했다 그랬지? 마석도는 설마 없다고 하면은 오답이겠죠? 없다고 하진 않겠죠? 이번에도 막 그냥 맨주먹으로 쌈박질한다던가 그렇지는 않겠죠? 아무래도. 검은색 두꺼운 장갑입니다. 음, 검은색 두꺼운 장갑. 거기에 정권 부분에다가 너클 같은 거라도 숨겨온다 하면은 파괴력이 좀 더 극대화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거기다가 너클이 철이라 가지고 그걸로 갖다가 회칼을 찌르는 거 잘 받으면은 어쩌면 데미지는 없을 것 같은데, 어쩌면 어차피 너클이나 어, 너클이나 회칼이나 똑같은 금속이니까. 아, 물론 싸말못의 예상은 그렇다란 거고요. 실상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또. 으야! 됐어! 와, 좀만 늦었으면 쌉될 뻔했네. 장갑 끼는 이유는 백창기 더 아프고 고통스럽게 하기 위해 그런 겁니다. 아, 그래서 혹시 뭐 장갑 속이라든가 거치라든가의 그 정권 부분 있죠. 그 손가락 끝에 막 뼈 돌기 튀어나온 부분. 거기를 갖다가 또 그냥 너클이라고 하던데, 거기에 막 금속재로다가 볼록 튀어나와 있고 막 그런 거 있는 그런 건가요? 막 너클 마냥? 아니다, 내가 너무 지금 너클에 꽂혀 있는 소리를 하는 건가? 근데 그러면은 마석, 맨주먹으로 싸운다면 마석도 그 양반 무기로다가 너클을 장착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너클에다가 그 장갑까지 끼면은 더욱더 전투력이 배가 될 것 같고, 이번에 마석도, 마석도가 두 배 더 강력해졌기 때문에 음, 그 너클까지는 굳이 필요도 없었고요. 아유, 계속 너클 얘기에다가는 나 진짜 너클즈 되겠네, 씨. <laughs> 미안해요. 안 그래도 블루스 지금 너클즈 모자 씌워줬는데, 물론 위력은 여전히 쓰레기지만요. 위력은 여전히 쓰레기지만.
그래, 앞쪽을 공략할 수 없으면 차라리 뒤쪽이라도 허물고 봐야지. 블루스로 갔다가 나무며 돌땡이며 절대 못 깨먹어요, 저거. 나는 처음에 이거 물밑으로다가, 어, 물밑 작업을 하려고 그러기도 했었다. 그, 그냥 말 그대로 물밑으로다가 들어가고 올라가가지고 이러는 그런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워 공략하는 그런 거를 말한 겁니다. 근데 다만 이번에는 물밑에도 그게 좀 깊게 있어가지고 그렇지. 어느새 마지막 연승이네. 뭐 설마 이러고 마지막에 진짜 우주대나무 숲 나오는 건 아니겠지? 아, 큰일 났네. 우주대나무 숲 나오면 좀 쌉되는데. 아, 그렇지. 우주대나무 숲은 끝까지 다행히도 안 나왔고요. 마지막은 카니발 돼지 도시가 나왔습니다. 카니발 돼지 도시가요. 이러면 마침 저기 중간에 있는 게 막 유리 내지 얼음이고 그러니까는 블루스로 갔다가도 효과적이긴 하겠습니다만, 그래도 저 위쪽에 있는 새끼가 상당히 귀찮으니까 저거부터 먼저 해치웠어요. 할 갔다가 너의 사랑 나의 사랑 할 in the house 갔다가. 아니 근데 이 새끼는 또 왜 쳐남고 지랄이야. 야, 이 새끼 안 꺼져? 아무리 내가 지금 슬슬 배를 고른 타이밍이어도 그렇지 그렇게 에바 참치스럽게 나만 하다니 너는 양심도 없니? 뭐 이럴 때 양심 타령을 하는 내가 바보긴 하지만. 좋아, 터졌으면 다 터지죠. 저기도 아까 살짝 클로즈업 편집을 할 수 있다면은 나중에 한번 해볼까? 아니다. 지금은 하기보단 일단 찾아봐야 되겠구나. 이거는 그냥 박아. 그냥 중장비 갖다 박는 게 효과적이에요. 마침 중장비 한 대 또 지원 왔네요. 중간 빌런 장동철 설명. 어렸을 때 아이티 업계로 유명한 대표이자 아이티 업계 천재다? 근데 이 새끼기는 또 어쩌다가 빌런으로 타락했는지 참. 어이고. 하기는 나도 다이캐스트에서는 히페도 없는 주제에 악의를 깨달은 자 이런 쪽을 갖다가 엿, 엿보고 있는 주제에 하긴. 그죠? 나가냐 근데? 어, 잘가? 잘가 이 새끼야. 뭐야 쟤 뭐야 상대 카드 언제 다 나가리 됐어? 아이고 공팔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틀 전에 밀실의 주인과 동시에 S 시즌 이십사 레전드 땄습니다. 칼춤 추는 사무티로? 아, 축하합니다. 저는 어쩌면은 아마 조만간 음, 챔피언스 모드 나온다면은 그때 오랜만에 카러플을 갖다, 카러플로다가 컨텐츠 건질 거를 갖다가 고려를 좀 해보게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챔피언스 모드가 난, 내 기준이긴 하지만은 좀 알짜배기일 것 같거든. 그게 좀 더 알짜배기일 것 같아서요. 근데 요즘은 막상 카러플 컨텐츠 보려고 해봐야 건질 거 있나 본데 봐야 그거 말고는 뭐 딱히 없어가지고요. 챔피언스 모드 말고는 딱히 뭐 없는 것 같아서. 아유, 그러고 보니 옛날에 챔피언스 모드 마지막에 팀원들 다 나가고 나 혼자서 해적팀 상대할 때 스쿠너 갖다가 이겨먹은 적이 있었는데 결국 마지막에 그거를 갖다가 그거를 내가 방송하고 있을 때 했었어야 되는데. 아무튼 오늘 나온 게 블루스, 실버에 아마 아 테렌스지 참. 블루스, 실버, 테렌스, 할, 레오겠지? 이 중에 레벨업이 제일 임박한 친구가 할이네요. 할 주겠습니다. 앞으로도 수고하라고 친구. 어우, 기양반들 확실히 빌런 맞긴 하네요. 그죠? 그런 무서운 대사까지 하는 걸로 봐가지고. 어우, 무서워.